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태경비케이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들이 갖고 있고요. 오늘 어느 한쪽이 강하게 수급을 안 들어왔고 거래량은 엄청나게 증가를 했어요. 평소 때보다. 그래서 이제 올라갔다. 수급상으로 일단 좋은 건 아니고 오늘 당일도 이제 트레이딩 했다는 얘기잖아요. 어느 한쪽이 수급이 없다라는 거. 그러니까 얘도 거래량 계속 증가해야지만 가는 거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 요 추세선이 이제 이렇게 없어진 거예요. 얘가 추세선이 이런 각도로 나온 거죠. 이런 각도로. 이렇게 이제 완만한 추세선이라고 보시면 돼요. 현재 상태에서 요 고점에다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잖아요. 요 구간하고 요 구간하고 이렇게 올리면 이제 꼬리 달고 내려온 거죠. 현재 상태에서 계속 거래량이 증가하게 된다면 요렇게 올라가는 게 이제 조그마한 N장이 돼요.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 정도까지. 육천이백육십 원. 그 다음에 이제 큰 N장으로 가게 된다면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아야 가는 거예요. 그리고 넘어가야 가는 거지 못 넘어가면 못 가는 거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얼추 뭐 육천육백십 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. 거래량 증가하면서 넘어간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추세대를 넘어갈 땐 강하게 거래량 붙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못 넘어가요. 이거는 이제 전고점 넘어가기 전까지 N자요. 전고점을 넘어가면 뭐 이렇게 못 가리란 법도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있다라는 것만 예상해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분봉상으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목표치는 안 주고 확 밑으로 밀렸어요. 그럼 얘도 이제 다 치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저항 라인을 보면 요 구간이 저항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정도 구간이 일단 저항이 돼요. 이 정도 관점으로, 그러니까 오천사백 원, 그 다음에 오천육백팔십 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. 현재 상태에서 일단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. 이렇게 올라가서 오천육백팔십 원이나 이 고점을 때리고 또 한번 눌렸을 때 여기 고점이나 이쪽 고점을 지켜줘야 돼요. 그래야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요런 N장으로 간 거잖아요. 그럼 눌리고 요런 N장이 이제 조그마한 N장, 그다음 큰 N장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럼 이제 조그마한 N장, 큰 N장을 잡아드리면 조그마한 N장이 여기서부터 그냥, 아, 이게 조그마한 N장이라고 보기보다 이쪽 라인에서 잡겠습니다. 갭으로 살짝 띄운 구간이 있어서 요 정도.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하면, 그럼 넘어가면 조그마한 N장이 오천구백십 원. 그 다음에 이제 큰 N장으로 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쪽 라인을 잡는 게 낫겠다. 큰 N장 이렇게.
요 정도 관점으로. 그러면은 육천이백삼십 원까지 갈 수 있다. 큰 엔장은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밀리게 된다면 일단 요 구간은 눌림목 구간이 되고요. 요, 요 정도 밴드를 잡아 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 되겠죠. 그러니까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오천백구십 원, 오천백구십 원, 그 다음에 오천백사십 원, 요 밴드를 잡아 드릴게요. 오천백사십 원, 그 다음에 오천십 원. 요 구간이 요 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그 눌림목 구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저점을 손절 잡고 하시려면 요, 요쪽 구간부터 잡아야 되겠죠. 사천칠백십 원대부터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